안녕하세요. 시니어 건강을 쉽게 알려드리는 더 쉬운 건강과 생활 정보입니다. 혹시 요즘 이런 느낌 드시나요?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아요. 기운이 없고 자꾸 멍해요. 살도 안 빠지고 추위를 유독 많이 타요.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을 그냥 노화라고 넘기지만 사실은 갑상선 기능 이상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갑상선 기능 저하와 항진의 차이, 자가 체크 방법, 치료와 관리법까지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일. 갑상선이란 무엇인가요? 갑상선은 목 앞쪽에 위치한 내분비기관. 우리 몸의 대사 조절을 담당하는 호르몬을 만듭니다. 호르몬이 너무 적거나 많아지면 몸의 여러 기능이 영향을 받습니다. 이. 주요 증상 비교, 저하증과 항진증. 갑상선 기능 저하증, 자도 피곤, 무기력, 살이 쉽게 찜, 추위를 많이 탐, 맥박이 느림, 변비, 우울감, 집중력 저하. 갑상선 기능 항진증, 쉽게 지침, 불안정, 살이 빠짐, 더위를 못 참음, 맥박 빠름, 두근거림, 설사, 손떨림, 불면증. 삼. 어떤 검사를 받아야 하나요? 혈액검사, 티에스에이치, 티쓰리, 티포. 간단한 검사로 기능 이상 확인 가능. 초음파 검사. 갑상선 결절 여부 확인. 사. 이런 증상이 있다면 병원에 꼭 가보세요. 피곤해도 잠이 오지 않고, 체중이 이상하게 늘거나 줄고, 몸이 붓거나 심장이 두근거릴 때, 내과 또는 내분비내과 진료 필수. 오. 생활 속 관리 팁. 정기적인 건강검진. 해조류 과다 섭취주의, 요오드 조절 필요. 과도한 스트레스 줄이기. 균형 잡힌 식단 유지. 시니어에게 생기는 피로, 무기력, 체중 변화. 그냥 나이 탓이 아닐 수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 이상, 간단한 검사와 치료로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자꾸 피곤하다, 내가 예전 같지 않다 느끼신다면 꼭 한번 검사를 받아보세요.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부모님과 지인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